자, 오케이. 자, 아가씨 링피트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어요. 2일차예요, 벌써.
안쪽 뒷사표를 들어 링콘에 터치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가씨가 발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낮춥니다.
으아! 아!
중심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발꿈치를 꾹 눌러주세요.
아! 잠깐! 아! 아, 저 스트레칭.
팔도 힘차게 들어 올립니다.
아, 저 스트레칭. 아, 저 스트레칭 너무 힘들다라는 것이요.
링콘을 들어 올리고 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아! 안 된다냐?
앞으로 굽히지 말고 옆으로 기울이는 데 집중합니다.
아! 아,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제대로 비틀어보자.
아, 이거 좀.
가슴 근육에 집중하면서 조이자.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대단해.
아, 예!
좋아.
예!
움직임 좋아. 좋아, 움직이자. 무릎은 발끝보다 앞으로 나오지 말아야 돼.
아! 아! 둘!
좋아.
셋!
최고야. 좋아, 좋아.
넷!
완벽해. 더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에? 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에? 오! 아, 너무 힘들어, 아가씨! 아, 잠깐! 검정색이다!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아가씨가 언제 보여줬어요? 집사님들이 보신 거잖아요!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끌어당기자.
위로! 아! 원래대로!
좀 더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봐.
위로! 원래대로! 아!
좋아졌어.
어씨! 아! 원래대로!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를 모으고 전신을 길게 늘려봐.
아, 잠깐만! 일단 스쿼트를 해야 된다냐! 아! 빅토리!
소리!
빅토리!